I have a dream. 자, 이 노래 전주해 보겠습니다. 이 노래는 A코드로 진행하는데요. 파와 도와 솔에는 샵이 붙습니다. 처음에 십 번 프렛 일 번 줄 레, 그 다음에 십 번 프렛 이 번 줄 라, 구 번 프렛 삼 번 줄 미를 이렇게 한꺼번에 잡습니다. 이 상태에서 첫 번째 마디 으짠짠짠짠짠짠짠, 이게 첫 번째 마디죠. 으짠짠짠짠짠짠짠 두 번째 마디 레도, 도는 샵이죠. 레도 레도, 마지막 레도 hammering pulling 했어요. 두 칸 내려가서 시 도시, 여기 도 샵이에요. 시 도시, 두 칸 내려가서 라 시라, 한 칸만 내려가죠. 솔 샵, 솔 샵, 라샵, 라솔, 두 칸 내려가서 파샵, 파, 솔, 파, 솔도 샵이에요. 파, 솔, 파, 미, 미, 짝, 쿵, 짝. 그 다음 쿵, 짝, 미에서 라까지 슬라이딩, 미, 라, 옆에 솔 샵, 이 번 줄 개방음 시, 그 다음 A코드 잡고 쿵, 짝, 쿵, 짝. 다시 해볼게요. 한꺼번에 잡고 으짠짠짠짠짠짠짠 레도 레도 시도 시 라 시라 솔 솔 파 솔 파 미 미 짝 쿵 짝 쿵 짝 미 라 솔, 이 번 줄 개방음 시 A코드. I have a dream. 연결해 볼게요.